도로 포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들연구소 올라가는 이 길인데, 일반적으로 그 포장을 하려면은 옆에다가 거푸집을 대고 그 중간에 앉아 자갈과 와이어메쉬를 깔고 콘크리트를 한 15cm에서 20cm 정도는 이렇게 보통 이렇게 치는데, 그러면은 그 경비도 많이 들고 혼자 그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인부를 사지 않으면은 도로 포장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한 방법은 우리 양양에 그 발파석이 있는데, 그 해변에 그 어촌계에서 횟집을 하기 위해서 그 배 접안 시설에 하는 그런 그 구조물로 이 돌을 많이 깨가지고 그 하기 때문에 그 발파석을 깨는 데가 있습니다. 그 발파석을 사오면은 좀 판판한 면이 있는 것입니다. 앞면은. 그리고 아무렇게나 깔더라도 판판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치놓은 데는 기계로 이렇게 잘라버리면 됩니다. 이거 다 기계로 잘란 겁니다. 그래서 한 1, 2년 정도 그 차가 조금 그 많이 요동되더라도 많이 집 짓기 전에는 이 땅이 다져져야 되기 때문에 15톤 차도 들어가고 해가지고 이게 많이 다져졌습니다. 그래서 다져진 뒤에는 이 사이에 이제 풀과 흙을 이렇게 뽑아버리고 약간 깊이 이렇게 파고 물을 주면서 이 돌을 씻은 뒤에 이 콘크리트를 자갈하고 모래하고 세멘트로 해가지고 아주 얇게, 그러니까 이 표면의 수평을 맞춰 가지고 이 사이에만 자갈하고 콘크리트가 이렇게 데키도록 이렇게 하면은 그동안 큰 차가 다니면서 이 집 기반이 다져졌기 때문에 아주 콘크리트로 포장을 안 하더라도 이 돌이 하중을 담당하기 때문에 아주 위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콘크리트를 치고도 이렇게 차가 막 다녀도 괜찮습니다. 다 바퀴 자국이 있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차가 이렇게 올 때 이런 그 바위로 주로 오는 것이지 이 사이에는 턱이 있으면은 이제 차가 움직이기 때문에 그 턱을 메운다는 심정으로 얇게 포장을 해도 아무 상관이 없고 적은 돈으로 쉽게 인부를 구하지 않더라도 혼자 이렇게 시간 나는 대로 이렇게 콘크리트를 쳐가지고 이게 비탈길도 이렇게 서면 포장과 돌과 어울려 가지고 좋은 그 길이 되는 것입니다.